아들이 죽고 며느리는 보험금 이억을 들고 도망쳤습니다. 남은 건 욕설이 적힌 대문뿐이었습니다. 이야기가 계속 흘러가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날 나는 두 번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내 아들이 세상을 떠난 날, 그리고 며느리 지우가 사라진 다음 날이었습니다. 장례식 내내 지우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저 멍하니 아무 말도 없이 빈 눈으로 앞만 보고 있었지요. 나는 그 아이가 너무 큰 충격을 받아 그런 줄로만 알았습니다. 장례 마지막 날 밤 지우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지우야, 우리 둘이라도 같이 살아보자. 그 아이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이미 이곳에 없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지우는 집에서 사라졌습니다. 아들의 서랍은 텅 비어 있었고 노트북과 보험 서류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불안한 마음으로 은행에 갔습니다. 그때 직원이 말했습니다.
고객님, 보험금 전액 지난주에 인출되었습니다.
나는 믿을 수 없어 화면을 봤습니다. 씨씨티비 속에는 지우가 큰 가방을 들고 은행 문을 나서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 가방은 아들이 생일 때 지우에게 선물했던 그 가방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숨이 턱 막혔습니다. 아들도 잃고 그 아이마저 내 삶에서 사라진 것입니다. 이억이 넘는 보험금과 함께 며칠 지나지 않아 동네엔 온갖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몰아냈대.
보험금 때문에 싸움이 났다던데.
그 집은 원래 문제 많았어.
나는 그런 소문이 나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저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벅찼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에 문을 여는데 대문에 빨간 스프레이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돈독 오른 노인네, 며느리 내쫓은 여자, 천벌 받아라. 나는 떨리는 손으로 물을 뿌리며 지우려 했지만 글씨는 쉽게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아들 하나 바라보고 산 죄밖에 없는데.
그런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밥을 먹어본 지 며칠이 지났고 집은 적막했고 몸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을 열었는데 도시락이 놓여 있었습니다. 누가 놓고 간 건지 언제부터 놓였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혹시 잘못 온 건가 처음엔 그런 생각만 들었습니다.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도시락이 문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나는 문틈으로 살짝 내다봤습니다. 멀리 골목 끝에서 누군가 도시락 가방을 들고 돌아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얼굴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조용히 나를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때는 이유를 몰랐지만 이제 와 생각해보면 그들은 나의 이름도 모르고 나와 아무 인연도 없었지만 단지 독거 노인이라는 이유 하나로 나를 챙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온기가 느껴지는 도시락에 따뜻한 성경 말씀 한 구절이 적힌 메모 하나. 도시락이 문 앞에 놓이면 나는 그냥 바라보다가 조용히 식탁 위에 올려두곤 했습니다. 그리고 혼자 그 도시락을 먹으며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릅니다. 몸이 점점 더 약해져 갔습니다. 어지러움이 심해져 마트 앞에서 장바구니를 떨어뜨리고 벤치에 주저앉는 순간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그때 희미한 시야 속에서 그 익숙한 도시락 가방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나를 부르며 달려왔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저 도시락 전해드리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나를 택시에 태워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보호자분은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질문은 내가 얼마나 철저하게 혼자인지를 잔인하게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도시락을 전해주던 그 봉사자가 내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 말이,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따뜻하게 들렸는지 모릅니다. 퇴원하고 집에 돌아오니 그날도 어김없이 도시락이 놓여 있었습니다. 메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어머니, 식사 거르실까 봐요. 따뜻한 밥 한 끼라도 챙겨드리고 싶어서요.
나는 도시락을 들고 식탁에 앉아 조용히 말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날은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나는 그렇게 조금씩 도시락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도시락을 전해주던 분의 초대로 조심스레 교회에 발을 들였습니다. 아무도 나를 손가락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따뜻한 손들이 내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내 앞에 미역국이 놓였습니다. 그 미역국을 보는 순간 아들이 생각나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사람들은 조용히 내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내 마음은 그렇게 조금씩 녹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예배당에서 찬양이 흐르는 날 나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원망하지 마세요. 그 가사가 내 마음을 찢어놓았습니다. 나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아들아, 내가 보고 싶다. 그리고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울었습니다. 그날 이후 내 마음속엔 작은 희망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며 며느리 지우가 들어왔습니다. 젖은 머리, 떨리는 손, 완전히 망가진 얼굴이었습니다.
어머니, 저 들어가도 될까요?
나는 놀라며 바라봤습니다. 지우야, 너 맞니? 지우는 손에 작은 파우치를 들고 있었습니다.
여기 남은 돈이에요. 저 정말 정신이 없었어요. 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도망치고 싶어서. 죄송해요, 어머니.
나는 벽에 기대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지우야, 돈 때문이 아니야. 내가 네 곁에서 사라진 게 더 아팠다. 그러자 지우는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어머니, 저 다시 살고 싶어요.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나는 그 아이를 끌어안았습니다. 많이 울고 많이 떨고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다시 붙잡았습니다. 그 후로 지우는 조금씩 숨을 되찾아갔습니다. 도망치듯 떠났던 시간을 후회하며 교회 사람들 품에서 하나씩 다시 배우기 시작했지요. 마음을 여는 법도 자기 자신을 미워하지 않는 법도요. 그리고 나는 문 앞에 놓여있던 그 도시락을 기억하며 교회의 도시락 봉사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내 문 앞에 두고 갔던 그 따뜻한 한 끼처럼 이제는 내가 직접 누군가의 문 앞에 도시락을 내려놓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 속에서도 이 한 끼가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을까? 그 마음 하나로요. 지우 역시 나와 함께 봉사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시락을 하나씩 포장할 때마다 지우는 조용히 말하곤 했습니다.
어머니, 저도 누군가에게 빚진 마음이 있어요. 그걸 조금씩 갚고 싶어요.
그 아이의 떨리던 손이 이젠 따뜻한 손이 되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손이 되었습니다.
돌아보면 도망과 절망으로 엉망이 되었던 우리 둘이 지금은 누군가에게 희망 한 끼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할머니 하며 달려오고 어르신들이 내 손을 꼭 잡아줄 때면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들립니다. 너는 버려진 적이 없다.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사람에게 버림받고 세상에게 손가락질 받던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가장 어둡고 깊은 골짜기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묵묵히 제게 다가올 새로운 가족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돌아보면 기적은 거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조용히 내 문 앞에 놓고 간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 하나님을 다시 만난 내 인생. 그것이 제게는 가장 큰 기적이었습니다. 어느 찬양의 가사처럼 고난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을 고대하며 날마다 일하시는 주님을 믿고 다시 일어서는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은혜로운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삶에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야기가 있다면 작은 간증이라도 좋으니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 고백이 또 다른 누군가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될지 모릅니다.